혹시 하기 전에 방송사고 난 적 있었어요? 라이브 중에?
라이브 중에요?
네.
많이 났죠.
제일 기억에 남는 방송사고가 뭐였어요?
<laughs> 이거는 사고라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사고인 줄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 사고였던 게 있었는데 제가 이제 데뷔 초에 매직이라는 노래가 나오기 전에 뮤직비디오를 찍고 그 약간 인터넷 방송 같이 혼자 단독 MC로 진행하는 게 있었어요.
네. 어. 네네네.
막 라디오처럼 신청곡을 받고 막 얘기를 하고 혼자 떠드는 그런 방송이 있었는데 제가 그 방송을 찍기 전날에 뮤직비디오를 밤새서 찍고 이제 처음 이제 겪어보는 거죠.
네.
밤새서 하는, 밤샌 다음에 하는 스케줄.
네.
근데 혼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이제 제작진분들이 아, 피곤하면 피곤한 채로 그거 다 이제 방송에 편안하게 해라, 자유롭게 해라 라고 하셨는데 그걸 너무 믿고 제가 이제 그 도를 너무 넘은 거예요.
나간다.
신인인데 막 이렇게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혀도 막 풀리고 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뮤비를 찍고 와서 지금 좀 피곤한데요.
네.
아, 그래서 열심히 막 이래가지고 약간 사람들이 봤을 때 술 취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그 방송이 끝나고 <coughs> <coughs> 되게 많이 혼났던.
네. <laughs> 울지 마세요. 아, 진짜.
네, 그래서 그러고서 이제 그 방송 이제 저는 잘리고 <laughs> 네, 좋은 추억으로 남았어요.
좋은 추억으로 남았군요. 좋은 추억으로 남았어요. 네.